김기찬 전방으로 연결했습니다. 그리고 강영욱! 강영욱 들어갔어요. 전반전 이른 시간 강영웅의 선취골! 기장군민축구단 이른 시간부터 팀의 리드를 갖고 옵니다. 선취골의 주인공 강영웅! 김창수의 왼발 크로스. 임예담이 반대편에서 받았습니다. 김기찬 페널티 박스 안, 그리고 슈팅! 들어갔어요. 김기찬! 김기찬의 깔끔한 슈팅! 기장 입장에서는 조금 난감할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2대 0으로 이기고 있는 팀은 기장군민축구단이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더 여유롭게 될 것. 그대로 슈팅! 강영웅 들어갔어요. 멀티골! 강영웅! 기장군민축구단의 첫 멀티골은 강영웅이 기록합니다. 후반 강영웅 해트트릭 노려야죠. 강영웅 슈팅, 수비에게 막힙니다. 장영민에게 막힙니다. 곽성용 제쳐냈습니다. 그리고 곽성용 쐐기골을 여기서 만듭니다. 곽성용 스코어 4대 0. 곽성용 선수 침착하게 수비수 3명을 돌파해내면서 이렇게 팀의 네 번째 골을 만들어냈습니다.